한국 화장품을 사들이고 있는 인도인들. 이천십구 년 인도 현지 언론 쿼츠 인디아의 기사 제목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한국 음식, 영화, 드라마에 이어 화장품까지 인도에서 인기를 끄는 이유를 다뤘는데요. 실제로도 한류와 K뷰티는 단짝이라고 합니다. 한국 연예인들과 비슷한 외모를 갖기를 원하면서 한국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기 때문이죠. 또한 인도에서는 이천십칠 년부터 엘티이 서비스가 본격화되면서 모바일로 K-팝이나 K-드라마를 소비하는 인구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인구 십삼억 명으로 세계 이 위의 대국, 연평균 경제성장률 구 점 일 퍼센트, 뷰티 시장 규모 십오조 원, 그리고 뷰티 이커머스 평균 성장률 오십사 퍼센트인 인도에서 매달 사십 퍼센트 이상 외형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나라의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인도 현지에서 한국 화장품을 직접 수입 유통하고 온라인을 통해 판매하는 서비스 마카롱을 운영 중인 블리몽키즈입니다. 한국 뷰티 브랜드의 인도 진출과 유통, 마케팅, 그리고 판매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인도 뷰티 커머스 회사들 중 유일하게 삼백오십여 개의 한국 브랜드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저들 간 화장법, 스킨케어 루틴 등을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 한국에서 최신 유행하는 상품을 가장 먼저 체험해볼 수 있는 체험단 서비스 등을 통해 매출 성장과 고객 유지를 동시에 달성하고 있다고 하죠. 이천십구 년 칠월 서비스 개시 이후 누적 가입자 수 사십만 명, 월간 활성 이용자 수 삼십일만 명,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 연결 매출 육십일억 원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컴퍼니 K 파트너스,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로부터 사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요즘처럼 비가 자주 오거나 출퇴근 시간 또는 막차 시간에는 택시도 잘 잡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터치 몇 번으로 택시를 매칭해주는 다양한 택시 플랫폼들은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우리의 삶에 깊숙하게 들어왔는데요. 그런데 화물을 보낼 때도 이렇게 트럭을 매칭해주는 서비스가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카카오 택시처럼 화물을 보낼 때 트럭을 매칭해주는 서비스 센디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화물 운송관리 플랫폼 센디는 화물 운송이 필요한 개인이나 기업이 앱 또는 웹을 통해 차량 배정부터 운송, 정산까지 간편하고 빠르게 화물 운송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자체 개발 배차 시스템과 자체 보유한 전국 단위의 차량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운송 업무 전반을 시스템화에 성공하여 운송 프로세스의 자동화를 이뤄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센디는 약 오십오만 건의 화물 운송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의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도록 물류센터 납품 고객 컨설팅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물류센터별 데이터를 통해 납품 방법, 대기시간 및 대기료나 경험 있는 기사님 배차, 그리고 전담 직원 배정 등과 관련된 내용을 안내했죠. 센디를 이용하면 기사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운송비 조회, 운송 신청이 쉽게 가능한데요. 실시간 운송 현황도 알 수 있으며 각종 서류 발급이나 결제 방식 선택, 그리고 차량 선택 또한 가능합니다. 지난해 일월 대비 육백사십 퍼센트의 성장을 이뤄낸 센디는 최근 케이디비 산업은행, 비엔케이 벤처투자 등으로부터 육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오십 대쯤 되면 지인들 모임에서 부모님 건강이 화제가 되는 일이 부쩍 늘어난다고 합니다. 세월에 떠밀려 고령이 된 부모 세대가 어느 틈에 보살핌의 대상이 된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이죠. 돌봄이 필요한 부모님과 돌보는 자녀들이 그 과정에서 겪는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어려움을 더는 것을 돕기 위해서 직장 선후배였던 두 사람이 모여 스타트업을 설립했는데요. 바로 시니어 전문 쇼핑몰 그레이몰을 운영 중인 그레이스케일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시니어들에게 꼭 필요한 상품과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레이몰은 노인 장기 요양보험에서 지정된 복지용구를 주로 취급하고 있으며 그 외에 어르신들을 돌볼 때 필요한 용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장기 요양보험 복지용구 지원을 활용하면 본인 부담 십오 퍼센트로 건강보험공단이 지정한 열여덟 개 품목 사백여 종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규정이 너무 복잡해 일반인은 자신이 무엇을 살 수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레이몰 홈페이지와 건강보험공단 사이트를 연동시키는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장기요양 인증번호와 이름을 넣고 회원가입을 하면 장기요양보험 사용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팁스에 선정되어 오억 원의 연구개발 자금을 유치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를 활용하여 돌봄이 필요한 고령층과 보호자인 가족을 위한 에이아이 curating 솔루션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